안녕하세요. 오늘은 퇴직자들의 여가 활동으로 또 다른 삶을 찾는 경남 김해 파크골프 야정클럽을 찾아보았습니다. 김해시 파크골프협회 산하에는 마흔다섯 개의 자생클럽이 있는데요. 그중 야정클럽은 전 회원이 김해시에 거주하며 교직계 출신 은퇴자들이 모여 이천십칠 년에 결성하였으며 하성은 회장님을 비롯하여 회원 서른 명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모임은 매주 화요일과 금요일 주 이 회 주례 활동을 하고 매월 월례 대회를 개최하여 친목을 도모하고 있답니다. 퇴직하고 같은 길을 걸어왔던 사람들이 만나 운동을 함께 즐긴다니 이보다 행복한 삶이 있을까요? 그런데 파크 골프란 무엇일까요? 파크 골프란 파크 플러스 골프의 합성어로 공원 같은 곳에서도 골프를 즐기도록 재편성한 스포츠입니다. 상황에 따라 여러 개의 클럽을 사용하는 골프와는 달리 파크 골프는 딱 한 개의 클럽만 사용하는데 클럽도 가벼워서 힘이 붙이는 노약자도 즐길 수 있답니다. 공도 일반 골프공보다 크고 가벼워서 초보자 분들이 쉽게 다룰 수 있지요. 보통 사 인 일 조로 게임을 하는데 십팔 홀 기준으로 한 시간 남짓 소요되므로 체력적인 부담도 적답니다. 그동안 우애와 실력을 다져온 야정클럽은 최인영 회원이 이천십팔 년 김해 협회장배 대회에서 우승하는 등 각종 대회에서 괄목할 만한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올해는 회원들 기량이 상승하여 각종 대회를 석권할 수 있는데 코로나 사태로 인하여 각종 대회가 무산되어 안타깝네요. 한편 화성원 회장님은 화샘서당 한자 공부라는 책을 엮어 관내 파크 골프 회원 이백여 명에게 무료 배포하여 공직 퇴직자로서 사회에 대한 보험 및 환원이라는 이념을 구현하였답니다.
파크 골프는 골프와는 비교도 안 될 정도의 저렴한 금액으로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배울 수 있으며 건강을 챙기고 여가를 즐길 수 있는 스포츠이군요. 퇴직 이후 맞이한 인생의 황금기에 여러분도 파크 골프에 입문하시기 바랍니다. 공무원연금공단 부산지부 유튜브 서포터즈 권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